이 피사체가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는 사진, 그런 사진들이 자칫 잘못하면 기념사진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 또 반대로 그게 어쩌면 또 여행 사진에서는 장점일 수도 있어요. 오히려 개성이 강하면 이제 대중적으로 넓게 받아들이기는 좀 어려운 사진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하니까. 안녕하세요. 네, 작심사진의 박지수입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진 상담소 두 번째를 오늘 진행할 텐데요. 지난 시간에 어, 진지하게 작업을 하고 있는 세 명의 작업자, 권현영, 황하영, 그리고 오서택 세 분의 작업자들을 만나서 작업에 관한 이야기들을 서로 나누고 고민에 관련, 관련된 부분도 어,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바탕으로 작업을 좀 더 진행을 했고, 그래서 지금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어, 작업이 어떻게 좀 변화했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또 여전히 고민인지 그런 이야기를 좀 오늘 두루두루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세 분 그 작업자들이 모였는데요. 서로 간단하게 인사 나누고 각자의 작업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제 그 저번에 저번 시간에 피드백을 받았을 때 편집장님께서 약간 제 문제를 밖으로 자꾸 찾으려고 한다고 말씀을 해주신 게 가장 저한테는 와닿았고 제 머릿속에 가장 많이 남아 있어서 self portrait라는 거를 저, 저한테 던져주셨어요. 그래서 self portrait를 조금씩 찍기 시작했는데 어, 좀 재미도 없기도 하고 너무 이제 이미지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다른 게 어떠, 없을까 생각해서 이제 제가 먹는 음식 그리고 아이들에게 해주는 음식들을 찍기 시작했는데, 근데 그게 이제 조금 더 확장이 돼서 그 음식 사진을 찍은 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가족을 찍은 카메라랑 똑같은 기종이다 보니까 톤도 비슷하기도 하고 분위기가 비슷해져서, 아, 그러면 이거를 가족들을 찍은 사진들을 한번 조금 더 넣어보면 어떨까, 확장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결국에는 이제 저와 제가 먹, 저희가, 제가 한 음식들 그리고 이렇게 가족 사진까지 이렇게 확장이 되어서 하나의 작은 책으로 묶게 되었습니다. 네. select을 하고 이제 편집을 하면서 느낀 게, 이 제가 이제 아빠이기도 하니까, 아, 아빠의 존재가 좀 드러나는 게 좀 부자연스럽다고 해야 되나? 부끄럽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걸 좀 느낀 것 같아요. 뭔가 이 가족들을 위해서 사라지는 게 좀 더 아름답고 이게 보이지 않는 게 좀 더 아름다울 수도 있겠다라는 걸 그냥 느꼈어요. self portrait에서 이제 가족까지 확장이 된 건데, 네, 그래서 이, 이거를 책으로 묶었을 때 이 제목을 녹는 삶이라고 네, 정했고, 이게 저는 보이지 않고 가족들이 좀 더 많이 보여지고, 네, 해야 뭔가 좀 더 그 아빠라는 이 존재가 저는 철저히 뭔가 녹아져야 되고 사라지는 게 가족을 위해 좀 더 아름다워 보이지 않나. <laughs>
아빠가 안 보여야 된다고 <laughs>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냥 사실 보였다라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사진들을 보면은 그 가족들이랑 카메라랑 너무 친해, 친한 게 느껴져가지고 이제 평소에도 항상 이제 가족들 많이 찍고 하시다 보니까 어차피 카, 카메라를 보고 있는 사람은 이제 가족들이잖아요.
음. 네.
그 표정들도 되게 자연스럽고 항상 이렇게 사랑하는 것 이렇게 다 느껴져가지고 저는 되게 좋았어요.
네. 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제 약간 정리, 네, 후부터 지금 현재까지 사진을 정리한 건데, 근데 이걸 또 정리하고 나니까 저는 이제 아, 이 다음 작업을 고민을 <laughs> 되더라고요.
네.
뭐 보는 사람이 적겠지만 어쨌든 제 나름대로 작업을 하고 있고 진행을 하기는 해야 되니까, 아, 내년엔 또 뭘 보여줘야 될까?
네. 음.
네. 내년엔 또 어떤 작업을 정리를 해서 이 세상에 나오, 세상에 꺼낼까라는 고민.
일단 이거는 뭐 정리되고 끝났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예, 가족 작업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편이거든요.
아, 네. 네.
시간, 공간, 그리고 사람, 이런 것들이 사실 사진 속에 보이는 기본적인 요소인데, 가족을 담는 작업들은 사람이 거의 고정되고 자기 가족으로 한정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사실 그래서 공간적으로 뭔가 다양한 걸 보여주기가 어렵고, 그리고 사람을 다양하게 보여주기가 쉽지는 않아요. 특정한 사람은 계속 반복되는 느낌이 있죠. 공간도 계속 반복되고. 그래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시간이에요. 오랜 시간 이 사람이 변화하는 모습이 사실 보이면 그 가족 작업이 좀 힘을 받거든요. 가족 작업은 나한테는 다 의미가 있고 되게 소중한데, 그 소중한 의미가 다른 사람에게 다가가려면 사실 다른 사람은 잘 안 보이는 부분이라 시간이 점점 늘리면서 이 사람이, 이 아이가 성장하는 모습이라든가 혹은 아내가 조금 조금씩 뭐 늙어가는 모습이라든가, 사실 이런 모습들이 결합됐을 때 제삼자도 아, 이게 이런 시간을 담고 있구나 라는 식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시간을 늘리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 시간을 늘리면 늘릴수록 이제 작업량이 많아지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정리하기가 되게 어려워지는데, 이제 찍으시면서 계속 계속 이것을 조금 잘 분류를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내가 책 한 권을 만드는데 만약에 이 책 한 권에 백 장의 사진을 넣고 싶다 그러면 이 중에 사분의 일은 봄, 사분의 일은 여름, 사분의 일은 가을, 사분의 일은 겨울, 이렇게 의식적으로 폴더를 나눠서 이십 장, 그러니까 이 스물다섯 장 안으로만 봄 사진이 들어가고 스무 장 안으로만 여름 사진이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의식적으로 구별을 해놓고선 정리를 해야 정리가 되거든요. 그런 게 대표적인 게 사실 윤미네 집이에요.
네.
그러니까 윤미가 태어났을 때부터 결혼식장까지 가는 모습이 되게 그 시간의 흐름들이 축적되어 있는 것들이 보이면서도 이제 그 안에서 시간의 변화와 그런 빛의 변화들이 잘 나타나 있고, 이제 또 한 가지 조금 이제 고민하실 것은 이 피사체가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는 사진이에요. 그런 사진들이 자칫 잘못하면 기념사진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 그런 거 있잖아요. 영화에서 특히 뭐 살인의 추억 같은 데 봤을 때 송강호가 마지막에 갑자기 화면을 봐잖아요.
마지막. 네. 맞아요.
그거는 사실 영화적인 문법에서는 사실 어긋나 있는 거예요.
맞,
배우는 사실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고 연기를 펼쳐야 되고 그런 거고, 사실 이런 작업도 이 가족들이 최대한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게끔 작업을 하는 게 되게 예, 중요하고, 그러다 어느 순간 이제 눈이 마주쳤을 때 효과가 극대화되는 어떤 사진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포함시키면 좀 더 이제, 예, 배가, 아, 극적인 효과가 나죠.
맞아요. 음, 음, 극적인.
그래서 사실 여기서 작업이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이 작업이 이제 끝났고 나는 새로운 작업을 해야 돼 라고 하면 되게 금방 소진이 돼요.
음, 아,
예. 그리고 오히려 이제 이 작업에서 좀 더 다른 방법, 다른 스텝, 뭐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자연스럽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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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자연스럽게.
그렇게 나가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까 황하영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편안한 시선들 있잖아요. 이제 가족들을 바라보고 가족들이 촬영하는 아빠를 바라보는 그 편안한 시선들 같은 게 되게 감명 깊게 다가왔었고요. 이제
말에 쉽게 좀 상처받고 휘둘리는 편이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제 작업만큼은 뭔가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뭔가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더 제 고집이라고 해야 되나? 이 방향이 좀 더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다기보다는 뭔가 되려 제가 더 능동적으로 제 작업을 할 수 있고 해야겠구나라는 네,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발전이라기보다는 그냥 계속 해야 한다. 네.
어, 저번에 말씀해 주신 게 이제 제 흩어져 있는 사진을 모아서 분류해 보라고 하셨거든요. 네, 제가 사진을 따로 정리해 놓지 않고 그냥 날짜로만 이렇게 분류해 놓고 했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십칠 년도부터 찍었던 사진들을 전부 다 다시 찾아서 모아서 재분류를 해봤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escape라는 주제로 모아봤는데, 이제 escape는 이제 도망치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이제 everyscape를 줄여서 제가 저렇게 만들어 봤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뭐 너무 이제 도시도 있고 뭐 유적도 있고 사막도 있고 뭐 이렇다 보니까 이제 크, 최대한 큰 분류로 먼저 모아본 사진들이거든요.
음, 음,
정리를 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거는 이제 분류를 하는 게 당연히 제일 어려웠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제목을 하나도 딱 맞춰서 정해놓은 게 아니고 그때그때 항상 뭐 어디 출품할 때나 뭐 어디 낼 때나 그때그때 정리해놨기, 해놨었는데 제목 짓는 것도 너무 어렵더라고요.
음, 음,
제목 짓는 것도 너무 어렵고.
음. 근데 일단 그 많은 양의 사진들을 다시 다 보고 꺼내보고 분류하고 제목을 정하고 이런 것 자체가 되게 보이지 않게 도움이 많이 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좋았어요.
예, 왜냐면은 그렇게 또 자기가 찍은 거 자- 뭐 계속 찍고 잘 찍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자기가 찍은 거 다시 보는 거 되게 중요하기도 하거든요.
네.
그리고 사- 뭐 만드시면서 느끼셨겠지만 escape라는 뭔가 전체를 관통한 하나의 단어로 제목으로, 그리고 이제 그, 그 제목 안에 분류를 하면서 이렇게 정리를 하니까 훨씬 효과적으로 사진들이 더 시너지를 발휘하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네.
예, 지난번에 이제 그런 분류 체계 없이 이제 하나의 포트폴리오 만들었을 때보다도 훨씬 더 정리되고, 그리고 워낙 뭐 기본적으로 사진 찍는 framing이나 노출이나 이런 거 되게 안정적이고, 어, 그런 것들을 원하는 이미지로 만드시는 능력이 있는데, 이제 이런 편집에서 좀 더 그 보여주고자 하는 바가 명- 선명해지고 명확해지는 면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볼 때 되게 시간도 많이 들이시고 공을 많이 들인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었어요, 보자마자.
오늘 제가 이제 케이티엑스를 타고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그럼 열차 안에 이제 케이티엑스 그 여행 책자가 비치돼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잘 찍으신 사진이고 또 어떻게 보면 제가 본 그 잡지에 있는 사진들보다 더 여행을 하는 기분이 나고 좋은데 어, 조금 그냥 저의 아쉬운 점을 말하자면 너무 잘 찍은 사진이고 여행 사진으로서는 훌륭한 사진인데 어, 이게 이런 종류의 여행 사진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작가님의 어떤 여행 사진을 봤을 때 어, 이건 오선택 작가님의 여행 사진이구나라고 하는 지점들이 그런 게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아마 요번에 키워딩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좀 효과를 보시고 매력을 스스로 느끼셨으면 이제 더 정교한 어떤 키워딩이나 어떤 분류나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자기만의 색깔을 또 낼 수 있거든요. 이제 대신 말씀하신 것처럼 과연 이러면 이게 여행사진, 다른 여행사진과 어떤 차별 지점이 있을까라는 지점은 이제 계속 고민해 보실 지점일 수도 있고, 또 반대로 그게 어쩌면 또 장-, 여행사진에서는 장점일 수도 있어요. 너무 이제 오히려 개성이 강하면 이제 대중적으로 넓게 받아들이기는 좀 어려운 사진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하니까 이제, 어, 어느 정도 지금처럼 모든 사람이 봐도 좀 잘 찍었고 기분 좋게 볼 수 있는 정도로 만족할 수도 있는 거죠. 예. 이제 어쨌든 여행 사진이라는 것이 기본적인 이 패턴이 낯선 곳에 가서 새롭고 신기하고 그런 것들을 위주로 이제 스치듯이 이제 찍게 되거든요. 그게 전형적인 여행자의 시선이에요.
네.
근데 한번 이렇게 만약에 어떤 여행을 갔을 때 열흘 동안 열 곳에 가서 이렇게 자신이 좋아하는 이미지를 얻는 방식의 계속 패턴을 하게 되는 게 여행 사진인데, 한 열흘을 한 군데 한 스팟만 정해놓고 오랫동안 한번 보는 것도 한번 음, 필요한 거죠. 한 곳을 오랫동안 봤을 때는 또 어떨까? 근데 그게 또 자기랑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령 다큐멘터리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관심 있는 사람들의 군을 정해서 열 사람, 스무 사람들을 이렇게 portrait나 어떤 스냅을 찍, 찍는다고 했을 때 이 중에서 가장 관심 가는 사람은 한 사람은 뭐 몇 달 동안 한번 따라가 보면서 그 사람의 이십사 시간을 관찰해 보는 거죠.
네.
그러면서 또 새롭게 발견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 사진은 본인이 여행을 즐겁게 하는 방식에서 파생돼야 돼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여행을 즐겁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면서, 가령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여행 갈 때마다 마그네틱만 모으는 사람 있잖아요.
어,
그런 거는 어딜 가나, 미국을 가나 이탈리아를 가나 그 내가 여행 갔다는 상징으로 마그네틱만 모아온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식의 어떤 물건이 되, 물건이든 무언가 지표가 될 만한 것들을 여행지에서 어느 곳이든 찍는 것 필요하겠죠. 어느 곳이든 가든 나한테 끌리는 거, 내가 계속 뭔가 가져가고 싶은 거, 그런 것들을 하나 길게 가져갈 만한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거든요.
어, 네.
예.
여행 사진, 저는 거기서 뭔가 재즈를 느꼈거든요. 그 스탠다드 재즈, 네를 느꼈는데 마침 제가 물어보니까 재즈를 되게 좋아하시고 그런 거 느꼈던 것도 되게 재밌었고, 네.
지금 짧은 이 한 달 동안 좀 또 많은 일이 있었는데 책을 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자, 저번 촬영하고 한 몇 주 있다가 제가 좋은 기회가 돼서 이제 전시를 하게 되었어요. 제 작업을 이제 정리하고 정립하는 시간을 가진 것과 이제 저번 피드백을 들으면서 뭐 초상권이라든지 뭐 전시에 관련된 뭐 피드백 이런 것들을 받고 제가 좀 한 단계 더 성숙해지고 좀 더 발전된 사진 생활을 할 수 있게 어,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지난 시간대 그 편집장님이 이제 여러 가지 피드백을 해주셨는데, 어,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소통과 공감에 대한 거기에 대한 좀 고민, 뭐 질문들을 가지고 제가 작업을 한다고 했고, 어, 그것들이 너무 외부의 어떤 풍경들 위주로 이렇게 담는 것 같다. 다른, 결국 소통이란 게 다른 타인이 들어와야 되지 않겠냐, 그런 부분들을 말씀해 주셨고요. 그래서 타인은 아니지만 외부 풍경에서 좀 더 제 그 내부의 풍경들로 좀 들어와 봤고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들으면서 이 소통과 공감이라는 주제가 사실 보편적이기도 하지만 너무 광범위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그 제가 가지는 소통에 대한 고민과 또 제 주변 사람들이 고민하는 지점들에 대한 저의 질문을 요 작업에서는 조금 포커스를 좀 줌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어 중앙에 이렇게 무지개를 하나 출력을 해서 액자를 만들어 놓은 거는 얘를 중심으로 제가 한 달 동안 사진을 촬영을 했는데요. 어, 생각을 해보니까 저에게 무지개가 무슨 색이냐고 물어보면 어릴 때부터 빨주노초, 파란보 일곱 가지 색이라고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제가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해서 무지개를 뽑아보고 아니면 실제로 제가 보더라도 그 일곱 가지 색이 다가 아니잖아요. 사실은 개수를 살릴 수 없을 만큼 다양한 색들이 존재를 하잖아요. 결국은 이제 제가 이제 소통에 좀 고민 부분 중에서도 편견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한 가지를 카테고리를 지어버리는 그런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무지개 안에 많은 색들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제 내부에 다 저희 집 안이거든요. 집 안이거나 그냥 제일 먼 곳은 뭐 아파트 복도 정도까지예요. 거기서 그냥 제 나름의 무지개들을 찾아봤어요. 저쪽 편에 있는 흑백 사진들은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사진도 있고 그 당시쯤에 찍었던 사진들인데 그때 말씀하셨던 게 어, 제 감정 위주의 사진을 찍다 보니 저한테는 백 퍼센트 다 이해가 되는 <laughs> 사진들이지만 타인이 봤을 때는 사실 제가 느낀 지점들을 동일하게 느끼지 못할 수도 있으니 한번 저의 감정을 배제하고 저 사진 속에 나와 있는 내용만 가지고 한번 글을 적어봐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연습을 한 달 동안 제 나름은 사진을 한 장 띄워놓고 타이핑을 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 중에 이제 다 들고 올 수는 없으니 <laughs> 몇 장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 설명 없이 뭐 작가 노트 없이 제가 전시장에 없을 때 누군가 와서 봤다면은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을 백 퍼센트 무조건 다 느끼지 못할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이제 뭐 감정을 배제된 텍스트라고는 했지만은 또 그렇게 적다 보니 제가 원래 의도했던 감정과 다른 그냥 또 감정이나 이런 것들도 텍스트를 적으면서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권원영님한테는 자신 사진에 텍스트를 써보라고 했는데, 그건 결과적으로 사실은 어떤 원리냐면 자기가 자기 사진을 가장 오래 볼 수 있는 수단이에요. 예. 근데 생각보다 그러니까 촬영하고 자신의 작업을 하면서 내 사진을 꽤 오랫동안 보고 있지만 사실은 작업하려면 더 많이 들여다보긴 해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사진 한 장 찍고 편집하는 과정에서 키워딩을 하고 분류하고 제목을 붙이고 캡션을 붙이고 이런 과정이 사실은 결과적으로 제삼자에게 전달하는 과정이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사실 자신이 자신이 찍은 결과물을 거듭 보게끔 하는 방법의 수단이기도 해요. 그 과정이 충실하면 아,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또 이렇게도 보일 수도 있겠구나, 또 이런 부분들은 전달이 안 될 수도 있겠구나, 그러니까 자기 객관화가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어, 이 사진도 좀 새롭게 하신 작업들도 흥미롭고, 일단은 뭐 타인을 끌어들이거나 타인에게 접근하는 건 좀 사실 시간이 필요하고 또 뭐 의도적으로 한다 그래서 안 될 수도 있고, 예. 그 대신 이제 그런 어, 타인과의 소통을 타인을 끌어들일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또 그 대체적인 방법으로 주변에 있는 사물들을 통해서 색깔을 찾아내시는 것도 되게 흥미로운 접근 음, 방식일 것 같고, 그리고 기존의 외부 풍경을 찍는 것하고는 또 다른 접근 방식이니까 또 어, 본인에게 도움이 되셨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작업을 하시다가 이렇게 어느 정도 결과물이 쌓이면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상상을 하셔야 돼요. 이게 어떤 방식으로 어떤 크기에 어떤 프린트를 했을 때 가장 좋은 상태일까. 지금 사실 요 크기에 요 프린트도 되게 멋있는데요. 혹시 이제 만약에 한 작업을 하다 중간 정도에서 어느 정도 결과물이 쌓이면 계속 테스트를 보, 보시는 거예요. 크기도 좀 다르게 하고, 그렇게 해서 어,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퀄리티가 나오는지. 그러니까 지금 이 사이즈에선 다 문제가 없는데 혹시 만약에 뭐 이십에 이십사 정도 사이즈로 했을 때는 그 느낌이 안 살, 안 산다고 하면 사실 그런 사진들은 select 할 때 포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워낙 뭐 촬영이나 이런 것들을 잘 하시니까 계속 중간중간 이것을 보여줄 때 어떻게 보여주지 상상하시면서 그것에 부합할 수 있게끔 계속 퀄리티를 높여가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내밀한 어떤 그런 부분들, 처음 봤을 때 그 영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좀 더 멀리서 뭔가 관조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또 다시 보니까 뭔가 이렇게 내밀하게 들어오면서 자신의 삶을 그런 언뜻언뜻 보여주는 그런 지점들, 네, 미묘한 지점들이 있어요. 네.
지난 시간에는 이제 제 사진만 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오늘 또 다른 두 분 사진들을 같이 보니까, 그래서 오히려 지난 시간에 혼자 이렇게 피드백 받을 때보다 오늘 다른 분들 피드백도 같이 들으면서 이렇게 하니까 훨씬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아직은 뭐 제가 이렇게 뭐 큰 목표가 있지는 않고요. 기회가 된다면은 또 어떤 다른 전시나 다른 관객들을 만날 수 있는 자리에서 또 제 사진들을 보여주고 거기서 또 그분들에게서 여러 이야기를 듣고 뭐 그런 시간들이 저에게 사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예.
오늘 세 명의 작업자들의 작업을 추가적으로 더 봤는데요. 사실 제가 처음에 만나 뵙고 이런저런 피드백을 드렸는데, 되게 신기한 것은 각자 그 피드백 중에 자신이 좀 더 끌리는 것? 그런 것들을 하나 선택하셔서 그것에 맞춰서 작업을 집중하셨거든요.
결국은 사실은 작업을 해나가면서 고민이 생기든 어떤 궁금증이 생기든 그것에 대한 어떤 해답은, 대답은 사실 다 본인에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밖에서 아무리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이렇게 하는 게 맞고 이런 게 사진이다 라고 해, 해도 사실 그것이 본인이 원래 생각하는 방향과 맞지 않으면 잘 어, 적용이 안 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질문하시고 스스로 해답을 찾아가는 것 자체가 사실 작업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니까 오늘 세 분들은 다 각자 제가 드린 피드백 중에서도 본인이 생각할 때 본인과 더 맞는 부분들을 골라서 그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되게 애를 쓰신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세 분 모두 되게 애를 많이 쓰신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을 앞으로도 계속 염두에 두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세 분 모두 작업 보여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이야기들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